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랩 정자 캠퍼스의 팀장 호야입니다. 자, 벌써 이 10분 파이썬을 시작한 지 그래도 이게 네 번째로 알고 있는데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렸네요, 여러분. 이제 영상도 자주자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국에 모든 이제 파이썬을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이제 그 비싼 돈 내지 않고도 그래도 파이썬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또 파이썬을 가지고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한번 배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서도 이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입니다. 열심히 가르칠 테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10분이니까 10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지금까지 우리가 프린트 함수에 대해 배웠고 그 다음에 변수도 배웠어요. 자, 그렇다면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냐? 사칙 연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배워본 적 있나요? 사칙 연산? 자, 간단해서 더하기, 빼기, 뭐 곱하기, 뭐 나누기. 자, 이제 컴퓨터에서 나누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누기. 원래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컴퓨터에서는, 그러니까 코딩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러분. 자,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한번 배워볼 거예요. 네, 사칙연산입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간단한 게 뭘까요? 더하기죠, 더하기. 더하기 하기 위해서는 우리 숫자가 몇 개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뭐 잠깐 수학 타임입니다. 자, 숫자는 총 두 개가 필요하겠죠. 두 개가 있어야 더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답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더해서 답이 나오면 최소 숫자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간단히 말하자면 그렇다면 변수가 총 몇 개가 필요하다는 얘기일까요? 네, 변수가 두 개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최소죠, 최소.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변수를 하기 위해서 변수 이름을 뭐라고 지어볼까요? 자, 넘버 1이라 해보겠습니다. 넘버 1. 자, 여기다가 숫자 5를 한번 집어넣을게요. 자, 우리 배워왔죠? 변수 넘버 1에 숫자 5를 집어넣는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넘버 2에다가는 숫자 3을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넘버 1에 숫자 5, 넘버 2에 숫자 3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넘버 3에다가는 넘버 1 더하기 넘버 2를 집어넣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컴퓨터라고 생각해보고, 자, 넘버 3 변수에는 숫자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여러분? 자, 넘버 1에는 5가 들어가 있대요. 넘버 2에는 3이 들어가 있대요. 자, 더했대요. 그럼 얼마죠? 네, 8이 들어가 있겠네요. 자, 확인하고 싶다. 그럼 print number 3 해갖고 실행을 하면 되겠죠? 자, 여기 보면은 8이라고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우리는 F 사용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배웠죠, 우리 이거? 자, F formatting. 자, 넘버 1에다가 더하기 넘버 2는 넘버 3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5 더하기 3은 8이라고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빼기를 해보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빼기. 네, 빼기는 여기다가 빼기, 여기다가 빼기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자, 실행해보면 이거 그냥 이거 눌러볼게요. 네, 5 빼기 3은 2 나와 있네요. 자, 그렇다면 곱하기. 곱하기는 이겁니다, 여러분. 코딩에서 곱하기는 이거를 말해요. 별표. 별표가 곱하기입니다. 얘는 그래도 x로 할까요? 이렇게? x입니다. x. 자, 실행하면 5 곱하기 3은 15라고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자, 나누기는 이거라고 했죠. 자, 나누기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 뭔가 1.6667 쭉 나오네요. 그쵸? 자, 이게 거의 무한대로 나오는데 뒤에서 그냥 반올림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심화 단계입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자, 1.666 나오기 때문에, 자, 1.666 나오기 때문에, 자, 나누기는, 자, 5로 나누죠, 우리가. 5를 3으로 나눕니다. 자, 1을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 즉, 몫과 나머지가 생깁니다. 자, 파이썬에서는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구하냐면, 자, 보세요. 이거를, 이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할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실행을 하면, 자, 몫이 나옵니다. 5를 3으로 나눴을 때 몫이 1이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퍼센트입니다. 퍼센트. 자, 퍼센트를 하게 되면 5를 3으로 나눴을 때 2가 나옵니다. 2. 5를 3으로 나누면 2가 나오죠. 즉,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연산자라고 하죠. 연산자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배웠습니다. 즉, 지금 우리가 배운 거는 사칙 연산, 연산자라고 부릅니다. 연산자. 조금 어렵게 들어가면 얘가 연산자고요. 얘네가 피연산자, 당하는 입장이다. 피연산자라고 합니다. 좀 어려운 건데 이거는 뭐 알고 있어도 되고 모르고 있어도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선생님이 사칙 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 나누기 중에서도 몫을 구하고 또 나머지를 구하는 거를 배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를 한번 내줄게요, 선생님. 자, 어떤 거냐. 자, 여러분, 사각형이 있습니다. 사각형. 자, 가로가 10이고요. 아, 세로가 10이고요. 가로가 8입니다. 자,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자, 선생님이 힌트를 줄게요. 자, width, 즉 너비가 8이었죠? 자, 높이가 10이었습니다. 자, 이 변수 이 두 개를 가지고 이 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세요. 자, 넓이의 변수는 area입니다. 자, 얼마죠? 계산하면 80이죠? 자, 80이 나오도록 해주면 됩니다. 자, 문자로 나오게 하려면 출력은 이렇게 나오게 해줘야 돼요. 어떻게 나오냐면, width 8, 그 다음에 높이 10, area 80, 이렇게. 땡, 여기다가 콜론 있으면 좋겠네요. 콜론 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나오게 해주되, 이렇게 출력이 나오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잠시 멈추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해봤나요, 여러분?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자, 그냥 넓이는, 네, 이렇게 하면 되죠. 되게 쉬워요. width에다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출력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프린트 함수 배웠죠? 프린트 함수의 f formatting을 사용해서, 자, 여기다가 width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width, 그 다음에 높이, 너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주고 실행을 하면, 자, 원하는 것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쉽죠, 여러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문제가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이건 지우고, 자, 자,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구할 줄 알죠, 여러분? 높이가 쉽게 해줄게요. 10이고, 밑변이 뭐라 할까요? 그래도 8로 해보자. 8로 할게요. 자, 넓이는 40이죠, 여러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자, width가 8이었죠. width는 8. 자, 높이가 10이었어요. 그 넓이가 40이 나와야 됩니다. 40.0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지어줄게요. 아, 똑같네요? 아마 선생님이 똑같이 줬구나. 너비랑 높이를. <laughs> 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출력은 이렇게 나오도록 해주세요. 어떻게 나오냐면, 그냥 삼각형의 넓이는 아마 40.0이라 나올 거예요. 0입니다. 라고 출력이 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출력이 되게 해주세요. 자, 40.0이 area겠죠? 자, 시작. 자, 했나요? 자, 선생님 같으면은 area에다가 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렇죠? 네, 프린트는 F formatting 사용할게요. 자, 삼각형의 넓이는 자, area 입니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쵸? 삼각형의 넓이는 40.0입니다. 라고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사칙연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좀 더 심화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